네, 오늘은 정의화 국회의장의 본회의를 열겠다고 예고했었던 날인데요. 본회의가 열리기는 했는데 새누리당만 출석을 했습니다.
네, 정 의장은 안건 처리 없이 9분 만에 산회했는데 대신 오는 30일에 본회의를 열어서 의안을 처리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서 국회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한승 기자.
네, 예정보다 1시간 늦은 오후 3시 새누리당 단독으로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관심은 오늘 본회의에 계류돼 있는 91개 의안과 국정감사 실시 안건 등의 처리 여부였는데요. 정의화 국회의장은 여야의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며 오는 30일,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을 다음 본회의 날짜로 지정한 뒤 9분 만에 산회를 선언했습니다. 물론 안건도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정 의장은 새정치연합 지도부로부터 본회의를 며칠만 연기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다며 저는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고 의사 일정을 변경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핵심 쟁점인 세월호 특별법에 대해 이번 주말까지 반드시 세월호 특별법에 합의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정 의장은 상임위에 계류 중인 43개의 법률안도 조속한 논의를 통해 본회의에 부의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안건 처리가 무산되면서 새누리당 내부에서는 후폭풍도 강하게 불었는데요. 이완구 원내대표는 안건 처리가 무산된 데 책임을 지기 위해 원내대표를 사의하겠다고 밝혔고 김무성 대표는 사퇴 의사를 반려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여야가 긴박하게 움직였을 것 같은데요. 협상 상황도 전해주시죠.
네, 여야 원내대표는 오늘 오전 11시 반부터 약 2시간 동안 회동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절충점을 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새누리당 이완구 원내대표는 협상을 마친 뒤 우리는 예정대로 본회의에 참석할 예정이라며 야당과는 계속해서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새정치연합 박영선 원내대표는 기자들을 만나 오늘 본회의는 합의된 게 아닌 만큼 연기하는 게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완구 원내대표는 이어 새누리당 단독으로 국회 운영위원회를 열어 국정감사 실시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또 정의화 국회의장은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 그리고 새정치연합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과 연쇄회동을 하며 중재를 시도했지만 입장차만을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뉴스와이 이한승입니다.
네, 본회의가 열리기 전까지 여야는 틀어졌다 만나기를 반복했습니다.
네, 무너진 신뢰를 복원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는데요. 숨가빴던 국회를 정영훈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예정된 본회의 5시간 전 문희상 비대위원장은 여당 지도부가 고의로 대화를 회피하고 있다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출합니다.
도대체 여야당 대표의 만남을 회피하는 여당 대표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막바지 고비에 와서 꼭 필요한 대목에서 살살 피하고.
국회의장에게 찾아가 본회의 연기를 거듭 요구합니다. 잠시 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의장실을 찾아 결단을 촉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이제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해서 잡힌 날짜 26일인데.
비슷한 시각 박영선 원내대표는 예고 없이 오랜 협상 파트너를 찾아갔습니다.
뭐 내가 무슨 도망 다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지. 내가 언제 도망 다녔어요?
도망다닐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뭐 야단 맞으러 온 건 아니거든요.
아니, 야단치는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아니, 너는 아니 이분들이
그리고 이렇게 야단 맞을 만큼 상황이 한가하지가 않습니다.
대화 대신 날선 언쟁이 오갑니다.
오셨으니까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어차피 의총은 언제 엽니까? 2시에 우리
새누리당에서 저희 당 의총 날짜까지 정합니까?
잠시 뒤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다시 만난 두 사람.
본회의가 열리는 것은 의장의 권한이기 때문에 의장한테 맡깁니다.
의장 단독 국회죠. 그리고 새누리당 단독 국회고 그렇기 때문에 본회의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국회의장이 최후 통첩한 30일 본회의까지 남은 시간은 나흘. 벼락치기를 하듯 또다시 시간에 쫓기며 막판까지 애간장을 태울지 지켜볼 일입니다. 뉴스와이 정영훈입니다.